안녕하세요. 오늘 준비한 곡은 이광조님의 나들이입니다. 네, 이 곡은 데뷔곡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플랫이 세 개가 걸려 있고요. C 마이너 곡입니다. 시, 미, 라가 나오면 검은 건반을 눌러주시면 돼요. 천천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깡총 리듬이 많이 나오는데요. 전팔 분음표, 그 다음에 십육 분음표 있어서 앞에 길고 뒤를 짧게 치는 리듬으로 전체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도부터 시작해 볼게요. 검은 건반 끼고 한번 돌리면 되겠습니다. 파에서 일 번으로 돌리면 돼요. 손 떼고 오 번으로 내려오면 되겠습니다. 두 마디를 이어볼게요. 다음은 미와 시가 검은 건반이라서 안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미, 솔, 시, 도, 시, 솔, 파, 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리 한번 볼게요. 미는 네, 이렇게 아래쪽으로 검은 건반이에요. 플랫이니까 솔, 시도 왼쪽으로 검은 건반, 시, 도, 시, 솔, 파, 솔 리듬에 맞춰서 눌러볼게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네, 아래쪽으로 내려왔습니다. 도, 시, 솔, 파, 미, 도. 반박자 쉬고 들어가요. 오 번으로 도 시작합니다. 여기도 반박자 쉬고 들어갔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반박자 쉬고 반. 네, 그리고 여기는 도, 미, 파, 솔인데요. 솔에 플랫이 걸려 있어서 솔도 검은 건반입니다. 왼쪽으로 검은 건반은 여기 있네요. 도, 미, 파, 솔까지 누르니까 일, 이, 삼, 사 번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네, 도에서 시를 돌릴 때는 일 번 끼고 이 번 돌렸다 다시 돌아오면 돼요. 다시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오른손을 맞췄고요. 왼손은 리듬이 한 박자, 두 박자, 한 박자 이런 식으로 반주를 했는데요. 쿵짝, 쿵 이렇게 되겠습니다. C 마이너는 미의 플랫이고요. 도미솔입니다. 쿵, 밑솔, 짝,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박자에서 한 번에 눌러줘요. 이 리듬으로 끝까지 가지고 가겠습니다. 쿵, 짝, 쿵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지 세븐도 마찬가지인데요. 지 세븐 코드는 솔시레파입니다. 네, 신 빼고 네, 여기는 코드가 두 개가 나왔죠. 그러면 쿵, 짝, C 마이너 쿵, 짝. 네, 한마디 전체를 쓸 때는 쿵, 짝, 쿵. 네, 이 플랫은 이렇게 들어가야 되니까 자리를 살짝 바꿨어요. 시, 밑솔로 바꿨습니다. 밑솔 시의 원래는 자리 바꿈은 계이름의 순서를 바꾼 거예요. 누르는, 처음 누르는 순서를 바꾸는 거예요. 시, 밑솔 같이 눌러주시면 돼요. 쿵, 짝, 쿵. 네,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계속 가볼게요. 지 세븐도 쿵, 짝, 쿵. 네, 여기는 두 개 나오니까 쿵짝, 쿵짝. 네, 이렇게 B 플랫이라고 쓰면 같은 코드에서 C의 플랫을 눌러주세요. 이런 뜻입니다. 네, 도미솔, 시미솔 눌렀어요. 그 다음에 A 플랫은 라도미입니다. 라와 미는 걸려있죠? 조표에. 그래서 검은 건반을 눌러요. 그 다음에 네, diminished 코드라서 손가락 살짝 바꿔요. 라도미 누르고 사 번으로 시작해서 시레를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네, 도미 누르고 플랫 더블 플랫 써야 되는데 그럼 너무 헷갈리니까 그냥 계 이름을 바꿨습니다. 시레로 이 그대로 눌러주시면 돼요. C 마이너는 도미솔, 지 세븐은 솔레파. 네, 이렇게 왼손은 빨간색 계 이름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리듬은 한 박자, 두 박자, 네, 그리고 여기가 한 박자죠. 그 다음에 두 박자는 이렇게 들어가고 끝에가 한 박자입니다. 그래서 쿵, 짝, 악, 쿵 이렇게 되고요. 두 개, 코드가 두 개가 나오면, 네, 두 개요? two라고 했네요. 두 개가 나오면 쿵짝, 쿵짝으로 눌러주시면 돼요. 여기도 쿵짝, 쿵짝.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코드는 네, 회색을 해서 빨간색으로 써놓은 거니까 그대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양손으로 설명해 볼게요. 전주가 있습니다. 전주 있는데 뒤쪽으로 올려드릴게요. 전주는 쉬워요. 그리고 마디수가 적어서 뒤쪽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손 해볼게요. 왼손 치고 도를 짧게 들어가면 돼요. 네, 한 박자예요. 여기까지 한 박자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미, 파 돌리시면 돼요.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 왼손을 쾅 눌러주시면 돼요. 붙임줄로 이어져 있어서 왼손을 나중에 한 번에 쾅 눌렀습니다. 솔파미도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도. 네, 여기 하고 있습니다. E 플랫 자리 바꿔서 시미솔로 하시면 되고요. 여기도 들어가서 미, 미, 솔, 시, 도, 시, 솔, 파, 솔. 네, 이렇게 해볼게요. 시솔파에서 왼손 같이 눌러요. 솔에서 누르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첫째 줄을 모두 해봤어요. 여기도 두 박자씩 들어있어서 쿵, 도, 그 다음에 왼손 치고 시 이렇게 누르면 돼요. 네, 이렇게 반반, 네, 반반 되죠? 반반, 반반, 네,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솔파미도. 네, 솔파미도는 한 박자 한 박자씩 가져갔습니다. 아, 여기는 C 마이너의 B 플랫이죠? 네, 뭔가 지 세븐 코드 같으네요. 네, 솔파미도 했어요. 여기 다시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해볼게요. A 플랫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라 플랫 손. 이거 칠 때는 처음에는 오 번으로 하시고, 네, 그 다음 코드는 사 번으로 하셔서 일 번, 이 번으로 누르세요. 네, 그 다음 여기 해볼게요. C 마이너랑 지 세븐이랑 한 번씩 쓰면 되겠습니다. 네, 일, 이, 삼, 사 번 쓰세요. 그 다음에 지 세븐으로 솔, 파, 미, 도 돌리고 도, 짜, 아, 쿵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부분은 두 번 반복하시면 되는데요. 첫째 줄로 부르시고 그 다음에 도돌이표 지켜서 한 번 더 둘째 줄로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쪽 페이지는 다시 돌아오지는 않아요. 두 번 부르고 이 페이지로 가면 되겠습니다. 이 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네, 일 페이지, 이 페이지 하면은 노래가 거의 다 완성이 되는데요. 삼 페이지도 있긴 한데요. 삼 페이지는 일 페이지와 멜로디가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시면 전부 다 되고요. 전주는 네 마디가 있는데요. 쉬워서 뒤쪽으로 올렸어요. 마디수가 너무 작아서. 네, 처음에 페이지를 올리기에 그림이 너무 작아서 뒤쪽으로 올렸습니다. 오른손 천천히 해볼게요. 여기도 시미라가 나오면 검은 건반입니다. 이렇게 하늘색으로 그림자 표시 다 해두었으니까요. 천천히 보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운데 파에서 시작합니다. 네, 끝에 눌러주면 돼요. 한 박자 끝에.
네, 이렇게 똑같이 이쪽과 이쪽이 비슷하죠? 파파미, 파솔, 파미, 여기는 도고 여기는 솔입니다. 네, 첫째 줄 연결해 볼게요. 네, 여기에서 플랫은 미만 나와 있습니다. 미에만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미만 검은 건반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도로 올라가요. 위에 도는 밑쪽으로 가서 누르면 되겠습니다. 도 두 박자입니다. 하나, 둘, 그 다음 미도 시도. 네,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번 잡고 시는 돌려서 다시 돌아옵니다. 네, 그 다음에 도, 미도, 시솔, 파솔인데요. 도, 미도까지만 해볼게요. 그 다음에 시솔, 파솔은 돌려서 치면 되겠습니다. 도에서 사 번으로 돌려요. 네, 삼 번으로 돌릴 때는 손가락을 벌리시고요. 사 번으로 돌리면 그대로 쓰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솔을 짧게 치고 솔, 솔, 솔. 네, 그 다음에 레, 미, 레, 도. 네, 연결해서 해보겠습니다. 네, 오른손 멜로디가 간단하게 되어 있어요. 왼손 해보겠습니다. 왼손은 D 마이너 코드인데요. D 마이너에서 여기를 보시면 라에 플랫이 걸려 있어서 네, 다섯 번째 음이 반음 내려가서 마이너스 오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레파라 누를 때는요. 오 번, 일 번, 삼 번으로 누르면 불편하니까 사 번으로 하시면 조금 편해요. 네, 이렇게 하시면 힘이 조금 더 들어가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넷. 앞에랑 반주법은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C 마이너, 둘, 셋, 넷. 네, 한 번 더 들어가요. 여기 멜로디가 같았었죠? 그래서 코드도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 세븐으로 눌러요. 둘, 셋, 네, 여기 들어갈게요. 두 개 들어가 있으니까 쿵짝쿵짝 들어갑니다. 하나, 둘, 네, B 플랫으로 네, 앞에랑 똑같아요. 쿵짝, 쿵짝, 네, A 플랫 들어가요. 그 다음에 쾅, 여기는 쿵짝, 쿵입니다. A 플랫은 라와 미가 검은 건반이에요. 도는 흰 건반. 네, 그리고 지 세븐 여기처럼 들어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시 C 마이너. 네, 간단하게 되어 있죠? 양손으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오른손 파에서 시작했죠? 아까 이거는 일, 이, 사 번으로 하시면 편한데요. 네, 이거 불편하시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
네, 다시 해볼게요. 파는 끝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파미 할 때 같이 파솔, 그 다음에 레파라 돌면서 파미, 그 다음에 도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뒤쪽 마디도 똑같아요. 코드만 바꿔서 네, 누르면 되겠습니다. 여기 해볼게요. 위에 도에 올라가서 하나, 둘, 네, C 마이너를 다 썼죠. 도랑. 그 다음에 C 플랫이랑 눌러요. 미, 도, 시, 도. A 플랫은 들어가서 누르면 되겠습니다. 네, 도, 미, 도까지가 A 플랫이에요. 그 다음에 오른손 돌려서 쳐요. 시, 솔 같이 누르고 파솔. 네, 여기에서 파솔에서 왼손을 한 번 더 눌렀습니다. 네, 여기 하고 있습니다. 왼손 지 세븐 코드예요. 레미레에서 왼손과 같이 눌러요. 네, 이렇게 해서 양손 설명을 해봤습니다. 노래는 일 페이지, 이 페이지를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삼 페이지는 일 페이지와 멜로디가 같아서 일, 이 페이지를 연습하시면 노래 전체를 배우신 거예요. 네, 그래서 원곡을 그대로 가져다 썼습니다. 뒤에 나오는 맨 뒤에 올리는 전주 부분도 간결하니까 일, 이 페이지 주로 연습하시고 노래 전체를 순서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양손하고 삼 페이지로 가보겠습니다. 삼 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삼 페이지는 모두 두 번 부르는데요. 중간에 한 번 부르고 여덟 마디를 쉬고 다시 한 번 더 부르겠습니다. 네, 간주가 적혀 있지 않아서 표기된 거 그대로 옮겼습니다. 여기는 두 번을 더 부르는데요. 맨 끝에 노래를 끝났을 때 여기를 완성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두 번을 더 합니다. 네, 여기 아랫줄로 해서 네 마디가 더 있는데요. 제가 노래가 똑같아서 그냥 두 번 더라고 썼습니다. 네, 페이지 수 때문에 이렇게 정리했어요. 오른손을 처음부터 끝까지 쭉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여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쪽과 이쪽을. 오른손을 미하고 자리를 잡았죠. 미 플랫. 그 다음에 C 플랫도 있었어요. 그래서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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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솔은 제자리고요. 시, 도, 시, 솔, 파, 솔. 네, 미만 검은 건반 들어갔어요. 네, 그거를 들어가서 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일, 이, 삼, 사로 했죠. 도, 미, 파, 솔. 네, 이렇게 일, 이, 삼, 사로 자리 잡고 돌려서 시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연결하면 네, 그리고 이쪽은 도에서 미에서 돌려서 내려왔죠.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왼손은 코드를 한 번씩 누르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마지막에 한 번씩 눌렀죠. 네, 하나, 둘, 셋, 넷입니다. 두 개 들어가 있는, 한 마디에 두 개 들어가 있는 코드는 쿵짝쿵짝으로 눌렀어요. 지 세븐, C 마이너. 네, 여기는 E 플랫을 자리를 바꿨습니다. C 플랫부터 눌렀어요. 둘, 셋, 넷. 네, 지 세븐도 쿵짝, 그 다음에 쿵. 네, 여기 두 개씩 들어갔죠? 네, 여기 이런 식으로 써서 영어 음 이름을 쓸 때는 근음 첫째 누르는 자리를 바꾸는 겁니다. 도미솔을 눌렀는데 B에 플랫이 있으니까 그냥 B 플랫만 바꿔주시면 돼요. A 플랫은 라도미의 라미가 플랫입니다. 그 다음에 A 플랫 diminissed는 라, 도의 플랫, 그 다음에 미의 더블 플랫이 돼서 네, 더블 플랫 때문에 그냥 시레로 써놨어요. 걔 이름을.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네, 솔레파. 네, 일 페이지랑 똑같습니다. 맨 마지막을 이렇게 완성하면 끝나는데요. 여기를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C 마이너, 네, 이렇게 하셔도 되겠습니다. 여기 세 번 노래를 삼 페이지를 두 번 하고 마지막 부를 때, 마지막 부를 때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그냥 계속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 세 번 마지막 아닐 때는 이렇게 하셔도 되겠습니다. 쿵, 짜, 쿵. 그리고 또 노래 부르고 솔, 파, 미레도 쿵, 짜, 아, 쿵, 따라라라라라라라 쿵, 짝 하고 맨 마지막에서 이렇게 하셔도 돼요. 아니면 계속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네, 양손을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고 끝내볼게요. 그러니까 세 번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거를 먼저는 이렇게 두 번 쓰고요. 맨 마지막에서만 이런 식으로 써볼게요. 네, 양손하고 노래는 다 끝났습니다. 뒤쪽으로는 전주 영상 네 마디 올려볼게요.
전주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돌이표를 지켜서 두 번 반복하시면 되는데요. 음원과는 조금 다른데 악보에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대로 옮겼습니다. 오른손 해볼게요. 세 박자 하고 네, 옥타브로 누르는데요. 어려우시면 하나만 누르셔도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레에서 하나, 둘, 레, 레 그리고 도만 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여기는 모두 여섯 박자입니다. 옥타브 표시되어 있어서요. 낮은 음 자리에서 미레도 미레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왼손이 반주하다가 도와주셔도 돼요. 왼손으로 미레도 미레도 치셔도 되겠습니다. 양손으로 설명을 해볼게요. C 마이너 코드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레로 올라가고요. 솔, 레, 파 눌러요. 하나, 둘, 오른손 치고 같이 누르시면 됩니다. 마지막 박자에서 같이 눌렀어요. 그 다음에 도에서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쿵, 짝. 그 다음에 왼손이 도와주셔도 돼요. 네, 이거 어려우시면 이렇게 하시고 쑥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페달 살짝 사용하면 좋아요. 둘, 셋, 넷. 하나, 둘, 미레도, 미레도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두 번 하시고 노래로 바로 들어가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고 네, 이런 식으로 일 페이지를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전주예요. 간주는 나와 있지 않아서 전주만 이렇게 올립니다. 네, 시미라를 검은 건반을 눌러주시는 C 마이너 곡입니다. 네, 조표 조심해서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